충신 중고차신 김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rangerover, 랜드로버의 끝판왕 SUV로 보시면 되고요. 최고급 럭셔리 SUV입니다. 요 rangerover 4세대 모델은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을 왜 GV80과 비교를 하는 썸네일을 올렸냐면은 가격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얘는 2억 원이 육박하는 SUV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럭셔리한 SUV인 GV80이 신차 가격이 3.5 터보 AWD 기준으로 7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 옵션을 더하면은 거의 1억에 가깝습니다. 근데 얘는 신차 가격이 2억이 넘지만 현재 중고차 가격으로는 7,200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16년식 11만 킬로 무사고 누유 없습니다. 5.0 슈퍼차저. 네, 랜드로버는 회사 이름이고요. 이 레인지로버가 차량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랜드로버라는 회사에서 뭐 레인지로버도 만들고 디스커버리도 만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인지로버는 뭐 소나타, 그랜저 이런 것처럼 모델의 이름이고, 랜드로버는 현대, 기아 이런 것처럼 브랜드 이름입니다. 그러면 보그는 무엇이냐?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데 레인지로버 보그라고 하세요. 보그는 사실 차 이름이 아니에요. 보그는 등급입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야, 저거 보그 아니야? 보그 보고 있네? 아닙니다. 이거는 레인지로버를 본다고 해야 되고 보그는 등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나타, 시그니처, 센슈어스 이런 등급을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등급을 얘기할 때 쓰는 게 보그. 레인지로버의 상징, 상어 지느러미 무늬. 사실 자동차들이 우리가 말이랑 비교를 해요. 동물이랑 비교를 하는데 자동차는 원래 육지동물이랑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말은 막 이렇게 뛰어가잖아. 육지동물은 이렇게 진동이 있어요. 근데 자동차가 바운스, 뭐 롤 이런 거를 억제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이런 진동이 있는 육지동물이랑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좀 문제가 있죠. 원래부터 자동차는 물속을 다니는 물고기를 형상화해서 거기에 가깝게 만드는 걸 노력을 했습니다. 많은 제조사들이 aerodynamic이라고 하죠. 공기 역학을 공부를 하고 고급차일수록 뭐 요트를 닮았다, 요트 디자인이다 하는 거가 다 그런 데서 나온 겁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이 좀 뚱뚱한 상어를 닮았어요. 상어 지느러미에서 이어지는 하단 몰딩, 그리고 floating 타입의 루프. 지금은 많이 나오는데 A, B, C 요 필러들이 블랙, 원래는 차체 색깔이잖아요 보통. 근데 이 블랙으로 나오면서 천장 색깔이랑 다릅니다. 그래서 요 천장이 떠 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시각적으로는 천장이 길어 보이고 좀 낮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붕 떠 있는 그런 느낌. 이 레인지로버가 원조격이죠. 지금 5세대 모델이 나왔는데 이 4세대 모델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지키고 큰 변화가 없이 5세대 모델이 나왔습니다. 레인지로버 4세대 모델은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너무 뛰어나다고 해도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잘 만들었으면은 이 다음 세대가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좀 차이나는 부분이 테일 램프 부분인데 지금 5세대 모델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근데 이 4세대 모델의 이 테일 램프는 완성도가 너무 높아서 아직까지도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줘요. 요즘 나오는 차들이 조금 더 크게 그리고 좌우가 이어지는 테일 램프 디자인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 레인지로버에서 들어가 있는 요 작은 사각형 테일 램프 굉장히 럭셔리하고 작지만 시인성이 좋습니다. 지금 밝은 데서 보는데도 눈이 부실 정도로 잘 보여요. 레인지로버는 이 4세대까지는 차체 크기에 비해서 5인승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 정도 크기면은 7인승을 뽑을 만한데 굳이 왜 7인승을 안 뽑았냐? 이 차가 추구하는 게 럭셔리. 여기에 시트를 늘려서 7명, 6명이 낑겨서 가는 그런 차가 아닙니다. 5명, 4명이 편안하게 타는 차. 그리고 clamshell gate의 요 하단 부분 이렇게 돼 있음으로써 일단 짐 싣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여기 앉아서 쉴 수 있는데 영국 귀족들이 가장 선호하는 취미가 있어요. 사냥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영국에서는 엽총을 들고 여우 사냥을 좀 다니십니다. 그랬을 때 SUV를 타고 가서 이렇게 앉아서 차도 한잔 마시면서 구경하는 거예요. 사냥하는 거를. 그런 좀 럭셔리 취미를 위해서 탄생한 차죠. 사냥을 하러 갈 때 고급 승용차를 타고 갈 수 없잖아요. 왜냐면 험로를 가야 되니까. 부자들이 그런 취미로 쓰는 차로 레인지로버를 굉장히 선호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그냥 짐을 싣는 공간이기 때문에 뭐 마감이라든지 재질 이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근데 보세요. 이게 무슨 재질이지 이거? 양털인가? 집에 들어가는 고급 융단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바닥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옆면까지. 그냥 이거는 그냥 무조건 그냥 차박을 해도 되네. 매트를 안 깔아도 이 상태로 차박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결이 좋은 고급 소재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에. 트렁크 공간에 요 정도의 퀄리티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거를 처음 봤어요. 레인지로버니까 가능한 거죠. 6대4 폴딩이 된단 말이에요. 적재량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데 사실 뭐 짐차로 이걸 쓰시는 분들은 없어요. 근데 여기 스페어 타이어를 열 수 있는 공간에 요 가죽, 내가 볼 때는 이것도 찐 가죽이다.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죠. 앞 시트를 전동으로 뒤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이 왜 있냐면은 손이 안 닿아요. 봐봐. <laughs> 손이 안 닿아. 물론 요것도 있어요. 근데 고급차 타고 이렇게 기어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요 버튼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보시면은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 맞아요. 근데 저는 멀리서 보고 가죽인 줄 알았어요. 가죽만큼 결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만졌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플라스틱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그게 계속 이어지는데 요 뒤쪽 필러 부분도 안쪽에 마감재가 여기 투톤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럽죠. 사실 이런 데는 사람의 손이 닿지도 않고 자주 보이는 곳도 아니기 때문에 포기해도 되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럭셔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완벽하게 만드는 게 럭셔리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대단합니다. 요 트렁크 매트에서 놀랬는데 여기까지. 그리고 또 놀랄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전동 발판을 밟고 올라가면 정말 아름다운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제가 전시장에서 rangerover를 보고 2020년식일 거예요. 와, 정말 감동을 했었는데 얘는 그 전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역시 레인지로버는 레인지로버입니다. AB 등급, 오토바이오그라피, 보그보다 높은 등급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천장이 전부 다 가죽이에요. 요 필러부터 해갖고 여기 천장이 가죽입니다. 가죽. 보통 가죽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질감이 좋고요. long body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넉넉한 실내 공간, 그리고 아주 편안한 등받이 각도, 헤드레스트의 모니터, 여기 안락하게 앉아서 편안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앉았을 때 보여지는 모든 부분이 화려한 게 없거든요. Ambient light도 없어요. 튀지가 않아요. 근데 구성 자체가 굉장히 심플한데 완벽할 정도로 럭셔리합니다. 여기 들어가는 우드, 그 다음에 요 공조장치의 액정, 요 모든 가죽들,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가죽이 최고급 가죽 소파 느낌이 나요. 이태리 명품 가죽 이런데 전시장 가보면은 앉으면 느낌 다르거든요. 정말로. 예, 그렇습니다. 만졌을 때 느낌도 정말 달라요. 이래서 차 가격은 비싼데 잔고장도 있고 서비스 센터도 불만인데도 그래도 이만한 차 없다고 평가를 하시는 게 다 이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최고의 럭셔리 SUV rangerover AB 오토바이오그래피를 타고 있습니다. 얘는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 불리우는 영국 여왕도 타고 다니는 레인지로버입니다. 랜드로버의 최고의 플래그십 SUV rangerover. 사실 SUV는 랜드로버가 정통이에요. 벤츠, BM, SUV 만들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훨씬 이전부터 SUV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 고급 SUV의 대명사 rangerover 모델을 만든 회사가 랜드로버고, 기술력보다도 럭셔리함을 인정받는 회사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랜드로버가 기술력이 없는 회사냐? 그렇지 않아요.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엄청난 대단한 회사인데, 그 럭셔리함이 기술력을 표현하는 것보다 더 대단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억 하는 SUV 레인지로버는 비싼 SUV가 아니다. 가격이 싼 컬리넌이다. 가성비 SUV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요 주차장에서 움직이는 거라서 도로주행은 아니지만 도로주행 의심할 여지 없습니다. 수많은 리뷰를 봐도 rangerover 갖고 있는 그 도로 주행의 아름다운 주행 감각은 익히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고, 이 차를 한 번이라도 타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4명이서 이렇게 레저 즐기러 갈 때 가장 좋은 차가 이거래요. 세단보다도 더 편안하다고 합니다. 일단 포지션 높죠. SUV이기 때문에 놀러가기 가장 좋은 모델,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rangerover.
16년식인데 풀 디지털 계기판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래픽으로 나오고, 이 그립감에 대해서는 장점들이 있는 차들이 많은데 디자인만 봤을 때 여기 얼핏 봤을 때 아이언맨 얼굴처럼 생겼거든요. 그리고 요 스포크 4개짜리 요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만 봤을 때는 요 rangerover가 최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얘가 2억 980만 원이거든요. 신차 가격이. 많이들 알고 있는 보그 모델이 1억 980만 원, 그러니까 2천만 원 정도 얘가 더 비싸요. 최상위 모델인데 2억이 넘는 차는 차가 날아가거나 장애물 있을 때 점프를 하거나 시속 500km로 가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아니 2천만 원짜리 SUV도 있는데 그 10배 비싼 2억짜리 차는 그럼 뭐가 달라? 작은 디테일이 달라요. 디테일이. 이거를 좀 실물로 본다고 하면은 가죽 마감, 전체적인 소재 구성, 이런 디테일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정도 값을 주고 차를 사는 것 같아요. 16년식이면은 이 다음에 페이스리프트 버전도 나왔고 그 다음 또 신형도 나왔기 때문에 비교적 구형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성은 절대로 이걸 구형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예쁘고 럭셔리하고 최첨단스럽습니다. 제네시스가 많은 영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 차에. 지금 보면은 요 다이얼 기어도 제가 알기로는 이 랜드로버 재규어에서 일찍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지형 반응 버튼들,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높낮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높낮이 조절 버튼이 또 여기에 있어요. 정말 앉았을 때 갖고 싶게 만드는 비주얼입니다. 제가 제네시스 GV80이랑 좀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rangerover 차주님들께서는 좀 불쾌할 수도 있고, 반대로 GV80 차주님들께서는 그 가격에 훨씬 더 실용적인 차고 좋은 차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급이 일단 다른 차는 맞습니다. 사실 rangerover는 GLS, X7 얘네들도 더 위로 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최고급 SUV로 보시면 되는데, GV80 신차 가격대, 근데 얘는 지금 중고차 가격, 요 겹치는 가격대에서 럭셔리 SUV를 원하시는 그런 소비자들이 좀 요런 생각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 차를 소개시켜드리고 또 그런 기준으로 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저는 고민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GV80 풀옵션 물론 좋아요. ADAS 기능, 주행 보조 장치는 얘보다 뛰어납니다. 그렇지만 그걸 뺀 나머지 승차감이라든지 럭셔리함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 레인지로버는 우리가 인터넷에서 많이 좀 까이잖아요. 서비스가 개판이다, 하나는 서비스 센터에 맡기고 하나는 타고 다니니까 두 대 사야 된다, 잔고장이 심하다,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엉망이다, 뭐 이런 인터넷에 많은 악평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질적인 주행 감각, 이 안락함, 럭셔리함, 요거는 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차주님들도 그런 불편함이 어느 정도 있더라도 워낙 만족도가 크기 때문에 2억에 이만한 차 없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2억 주고 사기에는 <laughs> 좀 부담스럽잖아요. 7천만 원대면은 좀 접근해 볼 만하지 않을까. 물론 누누이 강조하지만 이런 차를 사시는 분들은 감수를 하셔야 됩니다. 추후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누유가 없는 차를 사셔야 되고, 시운전을 반드시 해보셔야 되고, 모든 작동을 다 해보고 나서 사셔야 됩니다.
이런 오디오, 뭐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썬루프 이런 것들이 안 돼도 수리비가 상당히 비쌀 수 있어요. 중고차는 또 다 해보고 다 타보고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해보고 본인이 결정을 하셔서 사시면 되는데, 5.0 슈퍼차저 2.5톤이 넘는 중량에 제로백이 4초대인가? 그럴 거예요. 뭐 의미 없지만 이런 차를 타면서 뭐 막 조질고 쏘고 이렇게 다니려고 사는 건 아니잖아요. 얄락한 에어 서스펜션에 진짜 고급진 승차감을 느끼면서 그러려고 타시는 건데, 그런 분들께 7천만 원대 가격은 정말 메리트가 있지 않나. GV80 신차보다도 저렴하고 깡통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금액입니다. 자, 이 외관 보시면은 여기 먼지 보여? 보여? 죄송합니다. 네, 먼지가 쌓였어요. 왜 그러냐면은 얘 상품화 하면서 광택까지 다 해놨어요. 근데 얘는 워낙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먼지를 좀 닦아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합니다. 그냥 새로 사시는 분들이 그냥 물세차만 하면 돼요. 근데 맨날 물세차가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차들은 먼지를 닦아요. 근데 이 최고가 차량들은 스크래치라도 조금이라도 날까봐 그냥 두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가 안 된 게 아니라 상품화는 다 끝났는데 특별한 차량이기 때문에 안 건들고 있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지 불어서 날리거나 물세차로 끝낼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소개시켜드린 이 rangerover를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라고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 이런 차량도 있고 카라이프를 즐기기 위해서 거금을 쓰실 때 GV80을 사려고 할 때 이런 대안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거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괜찮은 차, 좋은 차를 선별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rangerover, 우리가 신차가로는 사실 접근하기 어려운 금액이죠. 근데 중고차는 한결 좀 가벼운 금액으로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야, 그거 사갖고 수리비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지 않는 거냐? 7천만 원 주고 차를 샀는데 수리비가 차 가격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 물론 몇백만 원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유지 관리비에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 있지만 중고차를 사는 매력은 그런 비용이 들더라도 현저하게 신차 가격보다 낮은 금액이고 내가 접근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거고 그게 가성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골라서 또 내가 발품 팔아서 잘 정비하고 잘 관리하고 타면은 크게 돈 안 들이면서 탈 수도 있습니다. 실제적인 차주분들은 만족을 하시는 차, 그렇지만 인터넷에서는 평판이 안 좋은 차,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 싶은 차. 네, 오늘 rangerover 풀옵션 오토바이오그라피 모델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최고의 중고차 매물, 그리고 좋은 자동차 정보, 여러분들의 카라이프를 책임질 저는 중고차의 신 예스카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신.